되는데?
강해.
아, 나 녹화 안 켰다.
근데,
이런 씨.
녹화 지금 키셈.
근데 이거 그 사실 바연의 그거를 바연의 딜 부족을 어?
삼십구 초 입장.
펠 어디 갔어?
님들 그 dispel을 너무 빨리 썼어요.
나이스.
아니 나 손 빛나자마자 썼는데 dispel이 바 그게 암흑이 바로 안 들어오던데?
너 잘못이야.
암흑이 바로 안 들어온 잘못이. <clears throat> Fountain 지금 깔게요. 약간 엇박으로 깔아줘야 돼.
이거 권능 두 번 보고 극딜하면 될 듯.
오, 나 burden, burden 좀 낄게요, 비쇼.
그래요. 아직 조금 더 딜해도 돼요.
오른쪽에서 오른쪽에서 딜할게요.
네, 이제 슬슬 왼쪽 포지션 갈 준비하세요.
왼쪽 포지션이요? 와, 오케이.
아, 미안해.
와, 역시 위치 확인.
말 잘못했어. 아, 말 잘못했어.
대박이에요.
오, fuck you, man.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 나, 이 남자 과감해요.
와요, meteor.
아, 미안하다. 내가 방향치 걸렸다.
녹스.
어, 뭐야.
와, 미쳤다, 이거. 이제 슬슬 권능 준비하실게요.
권능 볼게요.
가운데 계세요.
가운데
가운데.
왼,
확인.
네.
가운데네.
나, 나 리브라만 올릴게.
오케이, 다음 건, 응.
나 리브라 올릴게.
오케이, 다음 권능 극딜.
에픽도 올렸어. 뭔가 있냐, 근데?
아, 아, 맞다. 다음 권능 극딜 맞냐? 이거 아크에 이 분 맞춰야 되잖아.
뭔가 없네. 이분 맞췄잖아, 그래서. 내가 리브라 올렸다니까?
어, 그러면 다, 그러면 다음 권능 극딜 해야 되는 거 맞나?
아.
네, 맞아요.
어, 저,
근데 그러면 사사님 검마 아예 처음이신 거예요?
어, 네네.
왜 이렇게 너무 불친절했는데 이거?
어, 그러면 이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러, 이렇게 하다가 그 다른 파티 가면 적응 못 할 텐데.
이거 나중에 피드백을 해드린 게 낫지 않아?
<laughs> 어, 그게 나을 듯.
영상으로.
어.
근데 우리 다리 장식 해야 돼가지고 피드백 할 거면, 아,
녹스 meteor, 녹스 meteor.
이거 너무 불친절한 거 아니냐고.
참고로 이거,
사형주 죽는 거 맞냐고.
같은 길드인 위치, 같은 길드인 위치가 해주는 게 맞.
펠이
아니,
아니, 이거
없네?
근데,
화면만 보이면 알아서 피해야죠.
근데
님들,
어, 뭐야, 이거 맞네.
오른쪽으로, 근데 오른쪽으로 짜라고 말 안 했어, 오더.
그렇네. 우리 오더 잘못 구했다.
우리 오더 잘못 구했어.
경험치 그 정도로, 어,
다
오더 잘못 구했어.
내가,
극딜 갈까요?
추하다, 차영주.
오더 잘못 구했어, 우리.
미안하다. 멍 때렸, 미안하다. 멍 때렸다.
어, 위치가 그 카톡 하느냐고 말 안 해줬어. 건, 그래서 권능
아니야, 나 보긴
가운데 슬슬
언제?
했는데 그냥 멍 때렸어.
돌게요.
슬슬 곧 와요.
권능.
권능 언제? 오케이.
어디야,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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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이거 끝나고 바로 극딜할 준비.
오른쪽.
오, 저게 살아?
하고 극딜 할게요.
극딜 바로 갈게요. 녹스, 녹스 보고 극딜.
오케이.
그냥 바로 하라고.
바로 하는 거 맞아?
동정 넣으셈.
바로 하는 거 맞아?
바로 해.
바로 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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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바로 하는 거 맞아? 하는데 프레임 올렸어.
피해.
이거 오른쪽.
오케이.
괜찮아. 이거 삼 패에서 안
조금 딜하다가
와,
깔아가지고.
계속 오른쪽 포지션에 있으세요.
올맥 박히네 올맥.
왼쪽
이게 한
싹 다 올맥 박히네.
올맥이에요?
네, 전부 다 날파리까지 전부 다 올맥 박히네.
오 초, 오 초 뒤에 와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 풀이랑 아크 때문에 그런가?
오른쪽.
네, 프리 아크 때문에 그 보공이랑 그 올라가는 프레이 막 이런 거 다 겹쳐서 그런가 본데?
meteor 와요. meteor 와요.
오,
싹 다 올맥 되는데? 와 이런 적은 처음인데?
아, 네, 여기 시너지가
매우 아픔.
어, 뭐야.
좀 많이 좋아요. 게다가 오늘 공격까지 없음.
나 지금 야, 패를 못 줘, 패를 못 줘. 어허허허, 리펠 어디?
이제 권능 조금 남았어요.
어, 살았다.
어허.
와 크레인 없이 싹 다 올맥은 진짜 처음이다. 미쳤다.
이게 프리아크야.
권능 곧 와요. 대비하세요.
일사계야.
와, 씨, 엄청 빠른데? 이거 바연 끼고 이 정도야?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쪽.
와, 바연 끼고 이 속도야?
어, 뭐야?
<laughs>
좀 늦게 오셨어요. 그, 아니, 돌진을,
와 게이 하나 쏘는데 피 깎이는 거 보이네. 와 미친.
와, 돌진을 하지 말고 그냥 계속 특점으로 빠르게 넘어가는 게 좋을 거예요.
네, 확인. 참고할게요.
이거 파티, 파티 시너지를 맞춘 거라서.
텔 줘.
일단,
텔이 늦어.
아, 쥐발.
그래.
아니, 그 힐을 줘야 될 거 아니야. 힐이 우선이야, 펠보다는.
오케이, 이제 슬슬 오른쪽 포지션 잡으세요.
메테오 와요.
나 이거 fountain 안 깐다?
어.
오케이.
음, 확인.
메, 감자 와요.
과연 몇 개 까임?
나 하나.
어, 잠시만.
와!
나 창들아 도망칠게.
와, 그냥 과연 계속 떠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근데 그러면은 우리,
아예.
권능 전까지 넘, 권능 전까지 넘길 수 있어요.
우리 파티는 어떻게?
이게 개적패야.
도화 한번 써드렸습니다.
오케이, 바로 넘기시죠.
삼 패 가보이시다. 저희 슬로우 없어요.
근데 이거 영준이 형 딜이야.
맞아.
맞지?
아니, 그건 맞긴 한데,
그러니까 뭐 지금
아니, 근데 애초에 바얀디를 커버해주는 거니까 그거는 똑같,
근데
그치.
어, 사, 사실
상쇄되는 거 아니야? 어. 응, 상쇄되는 거야.
메테오
어, 너무 들어온다.
아,
음, 내가 일단
바로고
모른다.
한번, 한번 잡았.
일단 약한 극딜 한번 갈게요.
예. 그 이 분 극딜 한번 하시죠.
우리 그거 필요 없잖아.
오른쪽 큰 발판.
Fountain, fountain 필요한 사람 나밖에 없잖아.
번호 이거 분격 걸어?
오야, 오야. 어, 분격 걸어.
공격.
분격 걸어, 걸어.
이거 분격 잘 보셔야 돼요, 서강님.
어, 네네.
<laughs> 분격 처음 보면 정신 못 차리거든요.
이제, 이제 슬슬 곧 옵니다.
몰라, 나도 안 보여.
오 초 뒤, 오 초 내로 와요. 곧 옵니다.
오른쪽에 큰 발판 있어요.
네.
오른쪽 올라가시면 돼요.
예, 이거 위로 올-, 위로 올라가도 되고, 풀점으로 피해도 되고.
녹스.
와, 이거, 블링크로 피하는 거 실화냐? 진짜 가슴 웅장해진다. 이거 권능 십오 초 정도 남았어요.
와, 지금 서버렉 없어서 창조도도 개빨리 없어져.
오오오, 씨, 사이즈, 사이즈.
권능 이제 십 초도 안 남았어요.
저 프레이는 다음, 다음 극딜 턴에 올릴게요.
네, 다, 이번 권능 보고 그 다음 권능.
비숍 잠깐 왼쪽으로 빠질게요.
위로, 위로.
어우 큰일 날 뻔했네.
다리를 조금 그거 해야 돼.
이거 끝나고 바로 들어가셔야 돼요. 바로 meteor거든요.
네.
좀 유동적으로 잡아야 돼서.
오른쪽에서 내가 어그로 끌게요.
왼쪽으로 어그로 끈다고? 맞는 거냐?
아씨, 이게 맞네.
따라라라라따.
절대로 안 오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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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절대로 안 오는데?
절대 안 오죠.
아, 까였다, 씨. 아,
이게 아크야?
다음, 다음 권능 보고, 다음 권능
조금만 뺄까?
와, 은월이 데카 까였대.
보고 올게.
조금만 빼자, 조금만 빼자, 조금만 빼자.
은월이 데카 까였대.
와, 실망이 커.
조용해봐, 자식아.
<laughs>
와, 이거.
네, 맞네.
오케이? 이 정도. 이 정도 라인 유지하시죠.
아픈 레이저, 아픈 레이저, 아픈 레이저.
아,
뭐 우리 레이저를 한 개도 안 맞아. 아픈 레이저라길래 힐 줄 준비하고 있었는데 피다는 사람이 안 보이네.
메테오 와요.
위에 큰 발판 있어요.
예, 권능 이제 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
왼쪽에 큰 발판.
일로 와봐.
예, 라인 최대한 유지해야 오른쪽 발판 쓸 수 있어요.
아야. 아까
이제 오 초 내로 와요.
아픈 레이저.
곧 옵니다. 와요, 이제.
바로 극대.
무적기.
어우,
아님, 이거.
누가
이게 왜 맞아?
<laughs>
죽었어?
아니, 아니, 지금 하지 말자.
누가 죽었어?
지금 하지, 지금 하지 마, 지금 하, 어, 올렸네.
뭐 켰는데?
버프
뭐야, 이거 공격 본다?
어, 이건,
넣었습니다.
공격?
스임이 쓰실 분 쓰세요.
그냥,
스임이.
곧 옴.
어디까지 들어와?
야, 이거 <laughs>
이거 잡아주시는 분이 누구 누구지? 없나?
잡아주는 사람이 없어요. 저희 그냥
아 그래요?
잡아, 잡아주는 사람이 원래 전데, 제가 다른 파티 도와주고 온다고.
그 생으로 연습 온 거예요.
<laughs>
아.
어차피 저희도 그 바연 도와주러 온 거라.
아야.
조금만 빼시죠.
누가 창조의 저주 빨리 풀린다 그랬어.
나와.
누가 창조의 저주 빨리 풀린다 그랬어.
난 빨리 풀려.
아, 파괴 천사, 씨.
나와.
와,
다
안 풀리는데?
왼쪽으로
같이, 다 같이 한번 뺄게요.
이거, 이거 그 서강님 벌써 가셨어.
저,
뭐야?
<laughs> 괜찮아요.
<laughs> 아픈 레이저.
괜찮아요. 아니 그 아예 첫 판이 아니
아파요. 이제, 이제 meteor 와요.
레이저.
솔직히 첫 판에 삼 패 본 것도 잘한 거 아니야?
맞아, 나 못 봤어.
근데 너무 빨리 간 것 같은데?
아니, 그, 이제 곧 meteor 옵니다.
너무 세게 가.
아, meteor랜다. 권능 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님 나중에 try 한번
아, 알아서 버티셈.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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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봐보세요. 첫 판에 삼 패도 못 볼 수도 있어요.
내 얘기야.
내 얘기야?
뭐지? 나 어떻게 살았지? 해도 빠졌나?
<laughs> 아, 근데 슬로우 없으니까 좀 그 이질감이 들긴 한다.
아, 뭐야?
아픈 레이저야.
아, 이게 바연이야?
하나만
아,
아 다리 다리
맞았어야지.
meteor 오 초 뒤에 와요.
꺾였다. 네.
바연 설마 아웃이냐?
아니, 오덱한데. 아, 삼 패 적응이 안 된다, 갑자기.
<laughs> 왜 소음 결계가 너무 사기라 적응이 안 돼?
아픈 레이저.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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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뭐, 소음결계,
나와.
딜 한번
그 아직, 아직 아크 버프가 그거 안 됐을 텐데.
나와. 어디가?
아니, 조금만 딜하다가, 조금 했다가 그냥 빼죠.
나와.
네.
어차피 왼쪽에서 버텨야 될 것 같거든요. 조금만 딜하다가 그냥 뺍시다.
네. 저 일단 저 그러니까
아픈 레이저.
네, 이제 빼죠?
비숍은 줄 수 있는 버프가 없어요.
이제 뺄게요.
어우 미쳤다.
일단 비숍은 줄 수 있는 버프가 없어요.
어, 어차피 왼쪽에서 버텨야 돼요, 둘 다. meteor 오고, 그 다음에 건, meteor 오고, 그
이번, 이번 권능 보고 극대.
오케이, 확인.
다음에 바로 권능 올 거예요. 둘 다 왼쪽에서 버텨야 돼.
메테오. 무조건 능.
싫어, 그냥 개지랄이네.
누가 죽었어.
누가 <laughs>
윈브다.
윈- 윈부 죽을 수도 있지.
윈브 저건 죽을만 했어.
어.
아픈 레이저.
윈도우 없으면 죽어야지.
아픈 레이저, 아픈 레이저.
일단
버프
안 돼.
조금만 오른쪽으로 가자.
넣을게요. 버프
바연 한 개 까,
좀만 오른쪽으로 가자.
넣었어요.
안 까였어, 안 까였어. 다섯 개, 다섯 개야.
나, 나, 나 리브라 넣었어. 나 리브라 넣었어.
끌린다.
소음, 소음결계 있는데 데카가 깔 것 같아?
아, 기다려봐.
소음결계 무시하지 마.
좀. 아유, 씨.
아니, 분바 어디 갔어?
예, meteor, meteor입니다,
이분.
아, 미친.
meteor입니다.
레이저 땅땅 맞고 까였어.
내 뚝배기 그냥 날라갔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이거 간다.
열심히 잡고 있는 중. 이게 나야.
슬로우 없으니까 이거 못하겠어.
아, 십이 분 리페이 가나? 리페이님 데카 몇 개예요?
한 개 까였는데?
하나 까였어.
한 개 까였다고? 아씨. 그 예상했던 그림이 아니라 조금 아쉽네.
이제 슬슬 왼쪽으로
차양,
아, 미쳤다.
빠질게요. 왼쪽 빠져요.
미들존, 미들존. 차양수 몇 개 까였냐?
왼쪽 빠져요.
나 많이 까였어. 나 슬로우 없어가지고 진짜 많이.
실망이 커.
왼쪽 빠지라니까.
슬로우 없어.
위로.
아, 나 이거
이게 나야. 오, 잠깐만.
아, 씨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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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턴, 씨발, 말이 되냐, 이거?
<laughs>
Meteor 바로 와요. 바로 들어가실 준비하세요.
바연 데카 몇 개? 바연 데카 몇 개임? 바연 나가면 나가죠.
메테오 온다, 메테오 온다, 메테오 온다.
나, 나 네 개야, 나 네 개야, 네 개.
끈다, 끈다. 메테오 온다.
오케이. 바연 나가면 나가야겠다.
아니지, 계속해야지.
아픈 레이저.
뭘 계속해 슬로우 없는데. 안 돼, 안 돼.
아니, 그러면 그 용병을 데리고 온 의미가 없잖아.
들어가.
아니, 요, 아, 아니 근데 용병도 애초에 그 바연 형 도와주러 온 거 아니야?
아 근데 저는 이거 경험하는 것만으로도 좋아요.
아,
아니,
근데 살려줘.
그 엠, 엠버, 엠버분도 엠버분은 이미 나가셨어. 그래서 영주님은 그 어차피 승철이 형 도와주러 온 거니까.
이제 meteor 곧 옵니다. Meteor 오고 빼시죠.
메테오 온다, 메테오.
살려줘!
아니, 도대체 왜 블리, 도대체 왜 블링크를 쓴 거야?
죽어.
아, 너무 들어가서.
아니, meteor 보고 빼자니까. 이거 권능도, 시- 권능 십 초도 안 남았어요.
몰라, 나 못 들었어.
권능, 권능, 권능 보고, 권능 보고 그때.
발판 없어?
권능 이제 오 초 뒤에 옴.
언제 와?
권능 고돔. 권능 옵니다. 어, 쉣. 이거 창, 창조무적 쓰셔야겠는데?
나는 살아.
뭐야, 보호막도 못 가, 보,
극딜 가자. 극딜 가자.
딜이 뭔데 싶다가
프리는 극딜 못해 지금.
<laughs> 아씨. 아, 빵 터졌네.
메테오 오네.
빵 터, 빵 터지셨대.
아!
아, 수도 실망이 커.
아, 그냥
이게 두 개 까였어.
그냥 무적 쓰고 박을게요.
어.
누가 죽었어.
그냥 분박딜한다.
아이, 씨발, 이거 랑원 절대 못 돌아, 씨부랄.
존박딜한다.
아우.
<laughs>
아!
너무 강해.
일단 좀 더 딜하시죠. 좀 딜하다가 빠져서 왼쪽에서 둘 다 버팁시다. 네, 지금 빠져서 왼쪽에서 둘 다 버티죠?
왼쪽에서?
비쇼, 비쇼 빠짐, 비쇼 빠짐.
어.
아픈 레이저였잖아.
저 깨지고 나.
뭐냐 이거?
메테오 오른쪽 발판.
어? 뭐야, 오른쪽 발판 생겼네. 미안하다.
위로.
위로.
미안하다. 오른쪽 발판 생길 줄 몰랐다.
그걸 어떻게 알아?
난 알았어.
알면은 메이플의 신이지.
<laughs> 순우가 메이플의 신이야?
어, 순우가 메이플의 신이야, 내가 봤을
어, 뭐 이거 너무 들어간 것 같은데?
때. <clears throat>
나와.
meteor 보고 빼줘, meteor 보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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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Meteor 보고 빼자.
아이씨.
나 아프다 했지?
아니야, 안 빼도 돼, 안 빼도 돼, 안 빼도 돼. 이거 슬로우 없어서 존나 잘 빠져.
어, 이제,
맞아.
어디까지 빠져? 야, 그만 가!
<laughs> 그만 가, 그만 가.
이제 meteor 와요.
아.
야, 그래도 헬조는 보고 싶다 나도. 야!
헬 좀 보여줄게.
헬존이 쉬운 줄 알아?
딱 기다려.
애전이 쉬운 줄 알아?
아, 제발요. 아, 씨발.
<laughs>
이번 권능 보고 극대.
인생이 쓰다.
그냥, 그냥 난장판이네. 슬로우 아예 없으니까.
자리 잡아주는 사람도 없어서.
잡는 중.
아, 이거 텔포, 텔포 직업이 여기서 그 십오 분 버틴 거 대단한
열심히 잡는 중.
이거 건, 권능 언제 오?
거야.
뭐야, 차영주 나갔어?
아니?
권능.
이제 meteor 오고 그 다음에 권능 와요.
확인.
이 텔포 직업 여기서 십오 분 버티는 거 대단한 거야.
그럼 나 그거 보고 살아남을 돼.
야야야.
자리 잡기 지금 아예 없잖아.
근데 인플 써가지고 내다 버리고 있다니까?
무조건 능. 극딜 준비, 극딜 준비. 오, 야.
공격 걸었어. 오, 야.
나이스.
아, 근데 십오 분 한 것도 레전드네. 다들 처음 보는 공격에 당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laughs>
존나 밀쳐지고 있거든 지금. 야, 이거 안 쓰면 안 되냐 그냥?
아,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야, 안 쓰면 안 돼.
오케이, 이제 곧, 곧 meteor 와요.
처리해.
좋아, 이, 우리 다음 파티 컨셉은 분격에 허둥대는 피엘이다.
아픈 레이저, 아픈 레이저, 아픈 레이저.
오케이, 한번 빼줘.
아우 씨발. 아우 욕을 너무 찰지게 하는데?
여기 그냥 절로 나오지?
텔 좀 보겠는데?
어?
텔 좀 얼마 안 남은.
나 갈게.
왼쪽 큰 발판.
차영주 나갔는데?
어, 나 갔어.
누가, 와, 어디 가서 차영주랑
와, 차영,
아, 이 정도, 아니, 이 정도면 갈만했어.
같은 파티라고 말 못해.
이 정도면 갈만했어.
이제 슬슬 meteor랑 권능 둘 다 버텨야 되는데
야, 어디 가서 엄마 세 파티
아니, 우린, 자, 우린 그거잖아.
왼쪽으로 가시죠.
자리 잡기 아예 없었잖아.
왼쪽, 왼쪽, 왼쪽.
아, 나와.
나 그래서 메테오 때 좀 많이 까였어. 아, 의지 없을 때, 초반에.
이제 권능 먼저, 어, 뭐야, meteor 먼저 오겠네.
<clears throat> 이 위치가, 위치가 아까 브리핑, 그, 오더를 좀 이상하게 해가지고 멍 때리고 있을 때, 그때 한 세 개 까였어.
아, 실화야? 아!
아, 씨.
믿을 게 없어.
추하다, 차영주.
아니, 근데 그때 진짜 세 개 까였어. 나 왼쪽에서 그 메테오 그거 할 때. 메테오 사슬, 메테오 사슬.
예, 뛰어다녀, 범마가.
어우, 아파.
바연 몇 개 남음? 뭐야, 바, 바연이 차영주보다 잘하는데?
다음 권능 극대, 다음 권능 극대. 이게 과연이야.
은월이 개사기 캐라니까.
오른쪽 큰 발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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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메테오, 의지, 의지가 이 분인데, 의지가 이 분이었으면 나도 살았다.
어, 이거 뭐야.
야, 우리 힐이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스, meteor 와요?
피가 왜 안 차나 했네.
응, 힐이 없어.
<laughs>
위에 큰 발판 있어요.
숑.
아, 근데 이거 슬로우 없으니까 진짜 난이도 개미쳤네.
숑.
<clears throat> 어, 슬로우 없으니까 난이도가 좀. 나 이거 진짜 슬로우 없는 거 개오랜만에 해봐가지고.
아, 역시 피, 아, 그래서 내가 나이트로도 데리고 오라고 했잖아.
아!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이게 나아.
원래 패턴은 이렇게, 어, 이렇게
그 영준님만한 딜러가 없어.
그건 맞긴 해.
그 권능 끝나고 극딜인가요?
마피하는 게 나아.
네, 권능 끝나고
어, 권능 끝나고
아, 권능 보고, 그 다음에 meteor 보고.
극딜이에요.
권능 보고, meteor 보고.
무조건 능.
뭐야 이거 은월은 이거 어떻게 버텨?
살았다.
은월?
이렇게 있어서.
버텨야지.
무적기 한 번 있고
아니 무조건 삼 분이잖아. 어.
무조건 이 분 아니야?
이 분일걸?
저 무적 쓰고 극딜 박을게요.
네, 하긴.
오야. 버프 넣었어요. 아야.
아, 저거 리펠 딱 튕겨 나갔어야 되는데.
<laughs>
육, 삼, 사, 이, Q, V.
오케이, 딜해라. 살 좀만 보자. 그, 님들 저, 저, 저도 이제 파티가 있어가지고, 가봐야 될 것 같네요.
헬존 간다잇. 간다잇, 간다잇. 헬존. 잘가.
아니다, 좀만 더 봐줄게.
어, 헬존이야, 헬존이야, 어, 헬존이야.
네.
어, meteor 곧 옵니다. 오 초쯤 뒤에 와요.
어, 이 멤버로 엘전을 보네.
어, 잠깐만.
안 돼!
어, 아픈 레이저스는 죽었다.
아, 나 존나 아프다, 이거.
과연, 과연 한 개 남았다.
어, 나,
큰 발판 있어요, 위에.
나, 아니, 아, 씨, 잘못 봤구나.
위로, 위로, 위로.
권, 권능 십 초 정도 남았어요.
나와. 들어가지 마.
그럼 권능 보고 산다.
오.
이게 리펠이냐?
어.
날먹.
무조건 능.
아, 제발, 나 죽기 싫어. 죽기 싫어!
죽어버려.
죽었죠?
과연 나왔고요.
야, 그래도 십구 분 버텼다, 야.